여러분, 안녕하세요. SBS 메가 콘서트에서 빛나는 아름다움과 인상적인 공연을 선보인 이찬원은 이번 29일 자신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 두 장의 사랑스러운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사진과 함께 글 쓰는 사람이라는 문구를 덧붙였습니다. 사진 속 이찬원은 반짝이는 파란색 재킷과 독특한 정장을 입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대기실에서 SBS 메가 콘서트가 19일에 열렸고 오늘 SBS에서 방송됩니다. 찬원이 무대를 어떻게 뒤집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꼭 시청해주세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이 SBS 메가 콘서트에서 독보적인 존재감과 함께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5월 19일에 열린 이번 공연에서 이찬원은 반짝이는 파란색 재킷과 독특한 정장을 입고 무대에 등장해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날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밝은 미소와 함께 팬들을 향해 인사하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열정과 기쁨이 가득 차 있었고 관객들은 그의 등장만으로도 열광했습니다. 이찬원의 파란색 재킷은 무대 조명 아래서 더욱 반짝였고 독특한 정장은 그의 세련된 스타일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특유의 카리스마로 노래를 부르며 관객들과 교감했습니다. 그의 매끄러운 목소리와 완벽한 무대 매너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공연 도중 이찬원은 팬들을 향해 따뜻한 미소를 짓고 손을 흔들며 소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모든 움직임에 환호하며 응원했습니다. 공연 후 이찬원은 자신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 두 장의 사진을 게시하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사진 속 그는 대기실에서 반짝이는 파란색 재킷과 정장을 입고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게시글에는 글 쓰는 사람이라는 문구와 함께 SBS 메가 콘서트가 오늘 방송됩니다. 찬원이 무대를 어떻게 뒤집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꼭 시청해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이번 공연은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과 뛰어난 퍼포먼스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다양한 활동들이 기대됩니다. SBS 메가 콘서트에서 독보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이찬원은 자신이 직접 작사, 작곡한 스카이 트래블을 통해 관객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찬원은 잔잔한 멜로디 아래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하며 무대 위에서 진정성 있는 감정을 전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따뜻한 포옹처럼 관객들의 귀를 감싸 안았습니다. 이날 공연장에서 이찬원의 노래가 울려 퍼지자 세대에 관계없이 모든 관객들이 손을 흔들며 그의 음악에 몰입했습니다. 그 모습은 매우 감동적이었으며 이찬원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모든 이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맞춰 함께 노래를 부르며 무대와 하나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찬원은 이 곡을 통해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나누었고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진심 어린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습니다. 스카이 트래블 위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이찬원은 다른 인기곡인 한번 먹어보자로 공연의 분위기를 다시 한번 고조시켰습니다. 이찬원의 이번 공연은 그의 음악적 역량과 팬들과의 소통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무대였으며 앞으로 그가 펼칠 다양한 활동들이 더욱 기대됩니다. 스카이 트래블 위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이찬원은 한번 먹어보자라는 곡으로 에너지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이찬원은 중년 세대 이상의 취향을 겨냥한 라이브 공연을 통해 스튜디오 음원과 다름없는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을 뿐만 아니라 강력한 파워를 발휘하여 관객과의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발매한 신곡이 각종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신곡은 발매 직후 팬들과 대중에게 큰 호응을 얻었으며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조회수 수백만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감성적이고 매력적인 목소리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최근 미니 앨범 브라이트 찬으로 화려하게 컴백하며 다시 한번 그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스카이 트래블로 이찬원은 음악방송에서 두 번의 1위를 차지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지난 SBS 메가 콘서트에서 이찬원은 그의 라이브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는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함께 스카이 트래블을 열창하며 무대를 빛냈습니다. 이찬원의 공연은 세대와 상관없이 모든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그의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브라이트 찬 앨범의 성공과 함께 그는 음악, 예능, 방송 등 다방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그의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다양한 활동들이 기대됩니다. 이찬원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재치있는 입담과 뛰어난 예능감으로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한층 더 활기차게 만들고 있으며 그의 출연은 항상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방송과 라디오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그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의 고정 출연자로 활약하며 그의 전문성과 따뜻한 진행으로 많은 시청자와 청취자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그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청취자들과 소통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SNS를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순간부터 작업 현장까지 다양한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게시물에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최근 출연료를 공개하며 팬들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찬원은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자신의 출연료가 6천만 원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은 솔직하고 담백한 모습으로 자신의 출연료에 대해 이야기하며 제가 현재 받는 출연료는 6천만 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고백에 출연진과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찬원은 데뷔 이후 다양한 음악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번 출연료 공개는 그의 높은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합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그만큼의 가치를 인정받아 기쁘다, 솔직하게 공개해줘서 고맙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의 솔직한 고백을 환영했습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을 발휘할 예정입니다. 이찬원의 출연료 공개는 그의 높은 인기를 실감하게 하는 동시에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을 이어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이찬원의 솔직한 출연료 공개는 그의 높은 인기와 더불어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을 잘 보여줍니다. 브라이트, 찬 앨범의 성공과 SBS 메가 콘서트에서의 멋진 공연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한한 잠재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다양한 활동과 놀라운 성과가 기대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에 좋아하는 한국 가수에 대한 댓글을 남겨주세요. K-팝에 대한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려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곧 만나요.